가차만 돌리고 갑시다. 아이, 그래 80 이상은 나와줘야지. 13레이즈네. 와, 박진만이 저렇게 써? 5개까. 5개 중에 하나는 보라 나오지 않을까? 아니다. 오, 나오네? NC? 2020? 아, 2015. 2020이면 기대해볼 만한 것 같은데. NC 2020에 우승했잖아요. 박민우? 몰라. 오, 280짜리야? <gasps> 괜찮은데? 그러면은 얘 280 빼고 나머지가 합쳐서 90이야? <laughs> 야이씨. 빛나라! 보라의 별! 오! 빛났다! 누구야? 아, 범. 전 두산 싫어요. 너무너무너무너무 싫어요. 왜? LG 팬이니까. 김강률? 몰라. 누군지 몰라. 17년도. 아, 그래, 120짜리가 지금 빛난 거야? 80이라고? <laughs> 저걸로 지금 제가 레어가 많거든요? 잠깐만. 어차피 안 팔린 애들. 오, 박민호 팔리겠는데 이거? 좀 올릴 수 있지? 상한가. 김강률도 상한가. 역시 두산이 인기가 많아. <laughs> 잘 안 팔리는 애들 있잖아. 걔네 합쳐보자. 얘 매물이 없어? 그럼 팔려. 얘도 팔려. 대영이 팔아. 발데스 팔려. 김동수? 아니야. 잠깐만요. 홍현우, 김동수, 조경환 팔리겠다. 아! 조경환 냅두고. 권혁? 권혁 팔릴까? 팔리겠네? 김진우, 유한준, 윤성환은 이름 많이 들어봤지. 강석천, 강동우 안 팔리겠다. 강동우, 박진만. 박진만 되게 많이 들어봤었는데 옛날에 야구 볼 때. 임경완, 김실, 정의윤. 아, 정의윤도 엄청 많이 들었는데.
정의윤, 채태인 둘 다 안 팔리겠다. 박종호 안 팔리고. 최정! 이야, 씨, 최정! 겁나 날쌔 썼는데? 내 기억 속엔. 강석천이 또 있네? 정원석, 노장진. 아, 노장진 팔리겠다. 노장진 냅둬. 최병용, 이도영. 강백호? 강백호? 송은범, 이재원. 어씨, 메모장 엄청 길어지는데? 한번 갈아봅시다. 3마리씩 갈아도 되나? 이게 꽉 채우면은 5% 나오고요. 3명 넣으면은, 잠깐만. 홍현우, 김동수. 김동수 어딨어? 왜 안 보여, 나? 됐다. 김진웅. 셋 넣으면 1%야. 근데 1%면 할만하지 않나? 우리 가챠 게임 할 때 0.83% 막 이거 보고 돌리잖아. 이 정도면 해자 아니면 1%면? 저 보라색이 걸리면 돼, 보라색이. 보라색. 박재상. 유한준, 윤성환, 강석천. 1%면 할만해. 아, 안 나오겠다. 너무 멀어. 아, 박한이가 나오지, 차라리. 아씨. 호지스? 강동우. 삼성으로 가자. 마해영. 삼성으로 가자. 러프 어디가? 어디가? 아씨. 임경환, 김실. 김실. 임경환. 됐어, 너. 정의윤. 이거 스페셜도 나와? 왜지?
최태인, 박종호, 김재호. 아, 러프 어디가? 보라? 보라? 아, 최원준. <laughs> 씨. 안 될 것 같은데? 최정, 양의지. 양의지 엄청 많이 들었지. 강석천. 아, 이게 김기태, 정원석 어딨냐? 정원석, 최병용. 아, 25% 확률이 있구나. 나 이렇게 레어급이면 다 레어만 나오는 줄 알았어요. 완전 잘못 알았네. 야, 그럼 1%보단 25%가 훨씬 높지. 킹만해. 제발 보라 하나만. 제발 스페셜 하나만. 아, 스페셜을 낸다. 어! 오, 떴다! 아, 근데 158만. 아, 이렇구나. 무조건 비싼 게 아니야, 엘리트가? 그래? 이도영, 강백호. 강백호 아까 썼나요? 아니에요. 송은범. 아, 보라 하나만 더, 하나만 더. 비싼 거 하나만, 비싼 거 하나만. 아, 유희관이! 유희관 모를 수가 없지. LG 팬은. 양현종이 마지막. 그래도 엘리트 하나 먹긴 먹었다잉. 그래도 하나만 더, 하나만 더, 하나만 더, 하나만 더. 인간의 욕심은 끝이 없고. 조용히. 좀 심한데? 레어카드 내다 버린 것 같은데? 이거 이렇게 쓰면 안 됐을 것 같은데 왠지? 권민재를 팔렸네. 안 써요 이상훈. 어? 박재상 팔리겠네? 잠깐만. 이경필 브리검 리즈. 최현주는 팔릴 것 같은데? 응, 팔려 이거. 시즌카드잖아 일단. 브라운 안 팔리더라. 절대 안 팔리더라. 저 얘 며칠 동안 최저가에 올려놨는데 안 팔렸어요. 박재용, 호지스. 호지스도 안 팔리겠다. 두 개만 더 갈아보자 마지막으로.
투수 3인방. 제발 엘리트 하나만 더. 아씨. 이경필. 브리검 넣었지. 박재홍 호지스. 응? 아니? 이경필, 브리검. 아, 브리검 여기 있네. 아, 80짜리인데 안 팔려? 엘리트, 엘리트. 아, 김광현이 지나갔어. 차라리 페르난데스 주지. 페르난데스 팔리지 않나? 안 팔리겠다. 아, 나는 이 페르난데스 생각했어. 아, 요 페르난데스 생각했어요. 아, 급 차이가 어마어마한데 19년도에 뭐 한 2할 했나? 왜 이러지? 아, 잠깐만, 한 번만 더 보자. 야생마요? 아, 10만원 올랐어. 아, 안 떨어지나봐요. 다시 복귀돼요. 아, 아까 내가 마지막으로 본 게 1730에 30인가 40이었다가 집에 돌아오니까 1630, 그랬다가 1690, 그리고 1700, 1710. 아, 하락장인 줄 알았는데 다시 반등하네. 어쩔 수 없지 뭐. 근데 지금 상훈이 형이 급한 게 아닌 것 같기는 한데, 아닌가? 급한가? 많이 급한가? 근데 개인적으로 이렇게 선발 썼을 때 제일 뭔가 믿음직한 건 김광현. 팀 컬러 효과 받아서 리즈가 더 높은데도 불구하고 김광현. 그 다음에 소사, 그 다음에 박주용, 그 다음에 차우찬, 마지막에 리즈. 리즈 뭔가 던지는 폼도 되게 느릿느릿하고 뭔가 답답해. 내 기준으로는. 야생마 한번 써보고 싶다. 그렇게 체감 쩐다는데. 뭐 어쨌든 시즌 패스 안 질러다가 질러놨으니까 오늘 나온 거 요걸로 뭐 어떻게든 볶아봐야죠. 엘리트 선수팩 시즌 패스 이거 하면은 2개. 처음에 2개 줬지. 4개, 6개, 8개, 10개, 11개, 총 11개 주거든요? 아까 2개 먹어서 썼으니까 9개. 거기서 뭐 좋은 거 나오기를 기대해봐야지 뭐. 그럴 수 있네. 저기서 국대는 안 나오겠지? 나오나? 찬호형, 국대 이런 거 나오겠지? 이것도 엘리트니까. 암튼 뭐 지금으로선 뭐 더 할 게 없네요. 내일 뭐 해봐야지. 5만원밖에 안 줘? 좀 많이 줘. 좀 많이 줘봐. 아씨. 그래서 오늘은 뭐 더 할 거 없는 것 같아. 오늘 회사에서도 겁나 돌렸어요. 이거 자동으로. 싱글이라도 수동으로 할 저거는 없어. 시간이 그 정도까지는 안 나니까 자동으로 겁나 돌려놔서 뭐. 일단 가찬 여기까지.